툭툭 쳐서 멀리 보내고 싶으시죠? 근데 이상합니다. 연습장에서는 스윙도 커지고 속도도 좀 난 것 같은데 필드에만 나가면 공은 가볍고 임팩트는 허공을 때리는 느낌입니다. 이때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. 내가 힘이 부족한가? 스윙 스피드가 느린가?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? 그런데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이 생각 여기서 끝내셔도 됩니다. 다운스윙에서 헤드 스피드가 안 나오는 이유, 힘이 없어서가 아닙니다. 멈추지 못해서 그렇습니다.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아마추어 골퍼 대부분은 다운스윙에서 몸을 더 빨리 돌리려고 합니다. 머리, 상체, 하체, 팔을 전부 같이 움직이려고 합니다. 겉으로 보면 힘도 있어 보이고 스윙도 시원해 보입니다. 하지만 이 스윙의 공통된 결과는 딱 하나입니다. 공은 안 맞고 방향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. 이유는 간단합니다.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입니다. 프로들은 다운스윙을 계속해서 이렇게 돌고 있진 않습니다. 하체가 먼저 리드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어느 지점에서 속도를 줄이게 됩니다. 이게 바로 브레이크인데요. 이 브레이크는 억지로 꽉 잡아서 멈추는 동작이 아닙니다. 하체가 먼저 가고 잠깐 동안 멈춰주면서 팔과 헤드가 튀어나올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는 동작입니다. 자동차를 떠올려 보시면 압니다. 급브레이크를 밟으면 몸은 앞으로 쏠려나가게 됩니다. 골프도 똑같습니다. 하체가 먼저 가다가 속도를 딱 줄이면 팔과 클럽은 앞으로 튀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. 이때 만들어지는 속도는 내가 만든 힘이 아닙니다. 바로 관성입니다. 헤드 스피드는 세 번의 관성으로 만들어집니다. 첫 번째는 백스윙에서 클럽이 계속 뒤로 또는 위로 가려고 하는 관성, 전환 구간에서 클럽이 뒤에서 자꾸 이렇게 머무르려는 그런 관성, 그 다음에 다운스윙 중에 팔의 속도가 줄어들면서 헤드가 역전되는 이 관성, 이 세 번째 관성이 바로 브레이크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. 브레이크의 핵심은 왼쪽 다리입니다. 정확히는 왼발 새끼 발가락이 아니고 왼발 엄지발가락 안쪽입니다. 왼발 안쪽을 딛고 무릎을 안으로 버티면서 골반이 회전을 하다가 딱 멈추게 되면, 이렇게 딱 멈추게 되면 속도를 딱 줄이게 되면서 팔은 앞으로 튀어나가게 되는 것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. 팔에 힘을 절대 주면 안 된다는 거죠. 힘을 주는 순간 브레이크도 사라지고 헤드는 몸에 끌려다니게 됩니다. 지금 내가 이걸 세게 내려쳐야지, 임팩트에서 힘을 빡 줘야지, 이 생각이 드는 순간 이미 늦은 겁니다. 다운스윙은 친 구간이 아니고 기다려주는 구간입니다. 하체에서 멈추고 팔이 헤드로 가는 이 순서가 깨지는 순간에 비거리는 절대 늘지 못하는 것입니다. 공 없이 빈 스윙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. 백스윙을 먼저 올리고요. 왼발 안쪽에 딛고 하체를 먼저 보낸 다음에 팔의 힘을 완전히 뺀 상태에서 몸이 멈춘다는 느낌을 가지게 되면 어느 순간에 헤드가 이렇게 튀어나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. 이 느낌을 한 번만 딱 잡으면 늘어난 비거리는 다시 예전처럼 돌아가지 않고 계속 유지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이 다운스윙은 더 빨리 내가 손으로 내리려는 이런 동작이 아닙니다. 멈춤이 있고 헤드가 튀어나와야 하는 이런 동작이 중요합니다. 이 영상이 지금까지의 비거리 고민을 하나라도 정리를 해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 이 타이밍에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아주 쉽게 영상을 보실 수 있게 될 거고 여러분들의 비거리는 계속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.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